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딸 셋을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얼마 전 집안에 시끄러운 일이 있었는데요. 모든 일의 발단은 저희 집안의 첫째 며느리인 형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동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나 약 올라서 죽으라고 저딴 동영상을 올려?
저딴 동영상이라니요? 오늘 셋째가 처음으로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말해서 그거 보시라고 단톡방에 올린 거예요.
그걸 변명이라고 해? 동서가 무슨 의도로 그걸 올렸는지 내가 모를 줄 알고? 나한테는 없는 아이가 니네한테는 셋이나 있다고 자랑질 하려고 올린 거잖아.
제가 그동안 단톡방에 아이들 사진이나 동영상 안 올렸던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이 셋째 말하는 거 보고 싶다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올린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만 사람이고 나는 인간도 아니라는 거지? 내가 본다고 생각했으면 올리지 말았어야지. 네 새끼 말하는 거 누가 궁금해한다고 동영상을 단톡방에 질질 풀고 다녀?
알겠어요. 그럼 가족 단톡방에는 아이 사진 안 올리는 걸로 합의 보죠. 설령 형님이 아이를 낳는다고 하더라도요.
너네만 안 올리면 돼. 내가 뭘 올리던지 동서가 무슨 상관이야?
그동안 형님 눈치 보느라 해야 하는 말도 맘대로 못하고 저희 집 애들 동영상은 어머님, 아버님께 보여드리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 아버님도 저희 애들한테 정이 없으신 것 같고 공평하게 하시죠. 저도 안 올릴 테니까 형님도 앞으로 아이가 생기더라도 안 올리시는 걸로.
그래, 올리지 마. 아무도 올리지 마.
오랜 난임으로 고생하던 형님은 나이 마흔한 살에 드디어 기다리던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온 집안의 경사였죠. 저도 평소 형님과 사이가 안 좋았던 건 뒤로 하고 순수하게 축하해드렸는데 형님의 행동은 정말 가관이더군요. 저한테는 못 올리게 했던 아이들 사진과 동영상을 형님은 십 분에 한 번꼴로 가족 단톡방에 올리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너 왜 혜준이 돌잔치에 안 와? 너 신보가 그렇게 생겨먹어서야 되겠니? 큰애가 그렇게 고생하다가 얻은 아들이라서 우리가 잘 챙겨준 것뿐인데 그게 그렇게 질투가 났니?
네? 돌잔치라뇨? 저는 그런 말 들은 적 없어요.
무슨 소리야. 큰애가 분명히 너한테 전달했다던데. 한성이는 출장 가서 못 온다고 치고 너라도 와야 할 거 아냐.
저는 정말 금시초문이에요.
혜준이 돌잔치에 제가 왜 일부러 빠지겠어요?
이유야 아주 많지. 너는 줄줄이 딸만 셋을 낳았는데 큰애는 좀 늦기는 했어도 한 번에 아들을 낳았으니까 질투난 거 아니니? 사람들이 너 안 온 거 알고서 뒤에서 얼마나 수군거렸는지 내 얼굴이 다 화끈거리더라.
형님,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오늘 혜준이 돌잔치인데 저만 쏙 빼놓으셨어요?
무슨 말이야, 동서. 나는 분명히 동서한테 톡도 하고 집으로 초대장도 보냈는걸?
저희 집에 온 초대장 없고요. 톡도 온 게 없는데 무슨 거짓말을 하시는 거예요?
초대장은 우체국 아저씨가 빠뜨렸을 수도 있고 톡은 신호가 불안정해서 전송이 안 됐나 보지. 나는 분명히 초대했고 동서가 안 온 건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그냥 보내고 말 게 아니라 저한테 확인을 하셨어야죠. 오늘 돌잔치에 불참한 것 때문에 제가 얼마나 곤란해졌는지 알긴 하세요?
동서가 평소에 날 싫어하니까 답이 없는 줄 알았지. 동서는 내가 가족 단톡방에서 뭐라고 해도 아예 답이 없잖아. 나는 동서가 가끔 단톡방 나간 줄 알고 멤버 확인해 본다니까.
그거야 형님이 아이 사진을 과하게 보내시니까 그렇죠. 저한테는 저희 아이 사진 보내지 말라고 해놓으시고선 형님네 아이 사진은 왜 그렇게 보내시는 거예요?
어머님, 아버님이 보내달라고 하도 성화여서 나도 어쩔 수가 없어. 동서네는 딸만 셋이라 영 실속이 없다고 하시잖아. 우리 혜준이야말로 진짜 친손자라고 하시면서 너무너무 예뻐하시는데 내가 별도리가 있어? 사진이라도 자주 보내드려야지.
형님, 지금 저랑 어머님 사이 이간질 하시는 거예요?
이간질이 아니라 그게 사실이야. 그러니까 동서는 나랑 어머님 사이에 낄 생각을 하지 말라고. 그동안 아이 많다는 이유로 관심 조금 받았겠지만 이제는 끝이야. 우리 혜준이가 우리 집안의 주인공이거든.
형님의 말대로 온 집안의 관심은 형님의 아들인 혜준이에게로 쏠렸습니다. 사실 그래도 전 상관없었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관심을 필요로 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보면 볼수록 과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혜야, 이 동영상 좀 봐봐. 얘가 정말로 문제가 있는 아이 같아? 네가 아동 치료 쪽 전문가라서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글쎄, 자세한 건 직접 봐야 알겠지만 내 눈에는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누구 애기인데 그래?
우리 형님 아들인데 말야. 형님 말로는 얘한테 발달상 문제가 있다고 지금부터 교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난리잖아. 지금 놀이치료센터, 언어치료센터, 무슨 무슨 센터에서 네 군데나 다니고 있어.
센터를 네 군데가 다닐 정도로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엄마가 판단할 문제니까 예진이 네가 신경 쓸 문제는 아니지 않아?
네 말이 맞아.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지. 그런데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어. 형님은 자기 애가 센터를 네 곳이나 다닌다면서 맨날 우는 소리 불쌍한 척을 하고, 시부모님들은 형님이랑 친손자 불쌍하다면서 그 센터 비용을 다 내주고 계시다니까.
어머머, 그 센터 비용만 해도 꽤 될 텐데.
내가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애 셋 낳고 사는 동안 우리 시부모님이 뭐 해준 게 없거든. 솔직히 내가 좋아서 낳은 거니까 나도 바란 건 없었어. 근데 안 해줄 거면 똑같이 안 해주는 게 맞지 않니?
그렇지. 며느리가 둘인데 누구한테만 해주고 누구한테는 안 해주면 말이 안 되는 거지.
근데 우리 시부모님들은 말야. 형님이 아들 낳자마자 병원비, 조리원 비용 싹 다 해주시고 옷이며 장난감 전부 백화점에서 사다 바치시더라. 최근에는 걔가 다니는 센터 비용까지 내주신다는 거 듣고 내가 정말 어이가 없었어.
네가 많이 서운했겠다.
내가 관심을 끊어야겠지. 이러다가 나만 스트레스 받고 나만 힘든 거니까. 저는 그렇게 형님네와 관련된 일에 관심을 일체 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연한 기회에 형님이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형님, 지금 어디세요?
나 지금 센터. 혜준이 놀이치료 받으러 왔어.
아, 놀이치료센터에 와 계시는구나. 그것도 어머님이 비용 다 대주고 계시는 거죠?
그래. 왜? 안 입고 와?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혜준이 치료 잘 받고 있나 궁금해서요. 혹시 그 센터 이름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제 친구가 그쪽 전문가인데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동서는 내 일에 관심 꺼. 혜준이 일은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형님이 혜준이 놀이 치료를 받고 있다고 말한 바로 그 시각, 형님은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그날부터 저희 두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낸 후 막내를 들쳐업고 형님 뒤를 밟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명절이 다가왔는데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길을 걷다가 넘어지셔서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역시 우리 큰애 음식 솜씨가 짱이구나. 어쩜 이렇게 반찬 하나하나가 다 정갈하니.
음식은 다 정성이라고 하잖아요. 어머님을 생각하는 제 마음이 담긴 거니까 맛있는 거죠.
둘째, 너는 어째 이 시어머니가 입원을 했다는데도 코빼기도 안 보이니?
정말 죄송해요. 그치만 저희 둘째가 대학병원에 입원 중이어서 제가 거기 붙들려 있어요. 어머님 병원도 찾아뵙지 못해 죄송합니다.
입원한 이유가 뭐라고 했더라?
갑작스러운 알러지 반응이에요. 검사를 여러 번 했는데도 아직 정확한 원인을 못 찾았어요.
그러게 별 볼일 없는 여자애를 셋씩이나 낳아대니 그렇게 애들 몸이 약하지. 쯧쯧.
네?
나처럼 하나 낳아서 잘 키울 생각을 해야지 말야. 케어도 안 될 정도로 줄줄이 낳아놓고 그게 뭐 하는 짓이야? 어머님 보살필 정신도 없을 정도로 바쁜 게 말이 돼? 그거 아주 애새끼가 아니라 짐덩어리네. 짐덩어리야.
형님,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너희 형님이 틀린 말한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화를 내니? 너네들 딸 줄줄이 낳을 때부터 알아봤어. 둘째 낳고 못 낳게 했었어야 하는데 기어이 셋째까지. 아이고, 저 군 식구들 먹여 살리느라 우리 아들 고생할 거 생각하면 벌써부터 눈물이 앞을 가리는구나.
어머님.
됐고, 이제 곧 명절인데 내가 입원해 있는 처지니까 둘째 네가 차례 준비하거라. 조상님에 대한 예의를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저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아이에게까지 막말을 하는 형님과 시어머니에 대해 더 이상 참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형님, 차례 음식 한두 가지만 해서 보내주세요. 형님, 음식 솜씨가 그렇게 좋으시다니까 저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어머님이 동서한테 시켰는데 왜 나한테 그래? 귀찮게 쓰리.
제가 전반적으로 준비할 테지만 형님께서도 한두 가지 정도는 해서 보내시는 게 이 집안 며느리 된 도리 아닐까요? 형님이 그런 걸 귀찮게 생각하시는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 그게 그렇게 귀찮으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동서 은근히 사람 피곤하게 한다. 어머님 앞에서만 착한 척하면서 뒤로는 손윗사람을 막 부려먹네. 가식 덩어리.
네, 제가 좀 그런 면이 있죠. 그럼 음식해서 저희 집으로 보내주세요. 명절이 다가오자 음식이 담긴 택배 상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거기에는 형님이 한 음식들이 들어있었는데 한눈에 보기에도 먹기가 싫을 정도로 성의가 없어 보였습니다. 맛도 처참했고요. 저는 그 음식을 소량으로 포장하여 시어머니가 입원해 계시는 병원에 퀵으로 보냈습니다.
나한테 보낸 퀵 받았다. 이게 다 뭐냐?
차례 음식이에요. 입원해 계시더라도 드실 건 드셔야죠. 한번 맛 좀 보세요.
둘째야, 너 이걸 제사 음식이라고 만든 거냐? 너 요리 솜씨가 그게 뭐냐? 조상님이 네 음식 먹고 천벌 내리시겠다.
어머, 그렇게 맛이 별로예요?
네가 첫째 밥만 닮아봐라.
내가 널 구박할 이유가 있나? 첫째가 한 음식들은 전부 다 맛있는데 너는 이딴 걸 음식이라고 만들고 있으니 기도 안 차는구나. 이딴 건 음식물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라.
그거 첫째 형님이 한 건데요.
뭐?
형님이 어머님께 갖다 바친 반찬들, 그거 직접 한 거 아니에요. 어머님 앞에서 자랑질 하려고 백화점에서 반찬 사다가 자기가 한 것처럼 포장해서 보낸 것뿐이라고요.
너는 이제 하다 하다 나랑 첫째 사이를 이간질까지 하려고 그래. 나는 네가 한 말 절대 못 믿어. 딸 셋 낳은 둘째 며느리가 아들 낳은 첫째 며느리한테 앙심을 품으면 무슨 거짓말을 못해?
그럼 이건 어떠세요? 형님 아들 치료센터 다니는 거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어머님한테 돈 받아서 자기 옷 쇼핑하고 다니는 인간이 바로 형님이라고요.
뭐라고? 그게 사실이야.
제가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한 사실이에요. 지금이라도 형님한테 센터 다니는 비용 영수증 내놓으라고 해보세요. 꿀먹은 벙어리가 될걸요? 어머님한테 현금으로 받아서 전부 자기 사치하는 비용으로 펑펑 써버렸으니까요.
착하고 천사 같은 우리 첫째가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해?
착하고 천사 같은 게 아니라 그런 척을 한 거죠. 형님은 교묘하고 악랄한 사람이에요. 일부러 저 욕먹이려고 돌잔치에도 초대 안 하고 어머님한테 돈 뜯어내려고 자기 자식까지 이용하는 사람이라고요. 제사 음식도 어머님이 안 계시면 이따위로 만드는 사람이에요. 형님 음식 솜씨? 그런 거 처음부터 있지도 않았어요.
우리 첫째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형님도 밉지만 어머님한테도 서운해요. 제가 딸 셋 낳고 어머님께 뭐 도움 바란 게 있나요? 전부 제 손으로 아이 키우고 살았는데 왜 이렇게 저랑 아이들을 못마땅해 하세요? 오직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미워하신 거면 저는 어머님 사상에 동의할 수 없어요.
그게, 그게 말이다. 아무래도 첫째는 좀 짠한 게 있잖니. 난임으로 고생한 것도 있고. 아들 하나 낳아서 저렇게 기뻐하는 걸 보니 내가 판단력이 흐려졌던 것 같구나.
제 역할은 여기까지예요. 첫째 형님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드렸으니 이제 뒤실은 어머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저는 그날 이후로 형님과 어머님과도 연락을 끊고 지내고 있답니다. 어머님과 형님 사이는 완전히 틀어져 형님에게 가던 모든 지원은 끊어진 상태이고요. 형님은 저에게 가만두지 않겠다며 연락을 해왔지만 저는 가볍게 차단해 주었습니다. 저만 알고 있는 형님의 실체를 모두에게 까발린 게 잘한 일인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덕분에 속은 좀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